룩북만 보면은 거의 뭐 보테가야, 거의 루이비통이야. 근데 막상 실물로 보면 딱 제가 산 것만 참고를 하더라도 자라의 알짜배기는 다 봤다. 벨트 두 가지를 구입을 했습니다. 이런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가 딱 더해지는 것만으로도 코디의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요. 좀 더 트렌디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딱 알맞다고 생각 들었습니다. 링거티입니다. 일반 링거티처럼 빈티지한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세련되면서도 미니멀한 무드의 링거티예요. 귀여운 링거티가 싫다 하는 분들은 저는 이거 추천드릴게요. 그래픽 티셔츠를 구입을 했는데 크롭 기장감의 티셔츠가 트렌드잖아요. 자라가 역시 빨라. 딱 여름에 진짜 청량하게 매치하기 좋을 티셔츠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입을 했고요. 텍스처가 살아있어서 좀 더 후들후들하다고 보시면 돼요. 니트 민소매예요. 살짝 이 마르지엘라 감성이 들어있어요. 셔츠 이너로 매치를 했을 때 이런 포인트나 느낌이 딱 좋더라고요. 색깔 때문에 안 살 수가 없었다. 컬러 자체가 진짜 쨍한 블루라서 여름에 활용도가 진짜 높습니다. 시어서커 소재의 크롭한 기장감의 셔츠거든요. 얇은 소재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 진짜 세련되면서도 청량하게 매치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. 텐셀 소재의 버뮤다 슬랙스고요. 이런 느낌은 대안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물 조직으로 되어 있는 카라 니트이고요. 리조트 룩이지만 좀 럭셔리한 무드를 낼 수 있는 코디인 거죠. 피케티인데 브이넥으로 파여있는 느낌이거든요. 휴양지나 휴가 갈 때나 리조트 룩 느낌을 내고 싶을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린넨 짧은 반바지가 있거든요. 클래식한 느낌의 숏 팬츠라서 린넨 셔츠와 함께 매치한다면 포멀한 느낌으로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고요. 요거는 카키 컬러인데요. chino이긴 하지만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로 돼 있어서 마치 슬랙스 같은 매력도 담고 있더라고요. 귀엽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다. 피그먼트 티셔츠예요. 그냥 평범한 느낌이죠. 뒤쪽으로 딱 보면은 야, 이거 완성도가 기가 막히다. 이 정도 감성이면 저는 가격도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